686번은 자연수 n에 대하여 두 함수 fx, gx가 주어졌고 그리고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이 부등식을 만족시키는 정수 k의 개수가 5개일 때 n의 값. 그러면 요거 fx를 써주고 마이너스 x 4승 플러스 2x 3승 마이너스 x제곱 그리고 12x 플러스 k 그리고 gx 함수는 2x제곱 플러스 n이 되죠. 그리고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이 부등식을 만족시키는 정수 k의 개수가 5개일 때 n의 값이니까 k의 식으로 y는 k의 식으로 바꿔주기 위해서 마이너스 12x를 빼주면 되겠죠. 그러면 여기는 마이너스 x 4승 2x의 3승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12x라는 식이 될 거고 그리고 k, y는 k 상수함수 그리고 2x제곱 마이너스 12x 플러스 n 이렇게 되겠네요. 그리고 우리는 요거 최고차항이 마이너스인 4차 함수를 그려주고 그리고 2차 함수를 그려주고 만족하는 k값이 정수 k값이 5개인 n의 값을 구해주면 되겠죠. 먼저 요거는 함수꼴이 어떻게 되는지 감소하는 함수일 거고 그 값이 어떻게 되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미분해야겠죠. 마이너스 4x 3승 6x제곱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12 이렇게 되는 거고 마이너스 1일 때 0이 되죠. X 플러스 1이라는 인수가 있겠네요. 그럼 마이너스 4 조립제법 6 마이너스 2 마이너스 12 마이너스 1로 마이너스 4 4 10 마이너스 10 마이너스 12 플러스 12 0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얘는 x 플러스 1 마이너스 마이너스 빼줄까요? 4x제곱 마이너스 10x 플러스 12 이렇게 될 거고 이 식이 도함수가 0이 되는 x값은 x는 마이너스 1과 그리고 이 2차 함수의 0이 되는 지점을 찾아야 되는데 일단 실근이 존재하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판별식 d 짝수니까 4분의 d를 확인해야겠죠. 10의 절반이 5니까 25 마이너스 ac 48이니까 판별식이 0보다 작으니까 여기는 항상 0보다 큰 수가 되겠죠. 함수값이. 그래서 얘는 마이너스 1일 때만 극값을 갖게 되는 거니까 아래로 볼록이 4차 함수가 될 거고 그 극소값이 x는 마이너스 1일 때이면서 극소값이 최소값이 되겠죠. 그럼 마이너스 1일 때 함수값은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 그 다음 마이너스 1 플러스 12 마이너스 4니까 여기 함수값은 8이 되겠네요. 그리고 얘는 아래로 볼록인 2차 함수 대칭 축이 이렇게 되니까 대칭축이 x는 3이겠죠? X는 요게 최고차항이 마이너스니까 이렇게 위로 볼록인 4차 함수일 거고 최대값이 8이 되겠죠? 그리고 x는 마이너스 1일 때니까 x는 3일 때 위로 볼록인 함수가 될 거고 얘는 그리고 k값 그어주면 k값은 여기 여기 이렇게 정수로 그어줄 수 있겠죠. 그리고 이게 5개가 돼야 되는 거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러면 여기가 8이니까 8, 9, 10, 11, 12. 즉 2차 함수의 최소값이 12가 돼야 되겠네요. 그러면 x는 3일 때 12가 돼야 되는 거니까 2x제곱 마이너스 12x 플러스 n에 3이 대입하면 9, 28, 그 다음에 마이너스 36 플러스 n이 12가 돼야겠죠. 만족하는 정수 k값이 5개니까 8, 9, 10, 11, 12를 만족하겠죠. 그러면 n값은 마이너스 18 넘기면 n은 30이 되겠네요.